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입니다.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오늘 이 말씀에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사무엘상 칠 장에 이르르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역사의 전면으로 떠오르는 구절이 일 절, 이 절, 삼 절, 사 절, 네 절로 딱 요약되어 있습니다. 일 절 이렇게 되어 있죠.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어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옛 시대를 저물게 한 것, 즉 붕괴시킨 것, 무너뜨린 것이 무엇이었나요? 여호와의 궤였습니다. 좀 더 앞으로 올라가면 사무엘상 삼 장, 사 장, 오 장, 육 장에 보면 엘리 시대가 붕괴된 것은 여호와의 궤를 빼앗겼기 때문입니다. 블레셋과 여러 번 접촉했죠. 열세 번이나 전쟁을 하게 되는데 그 전쟁 가운데서 여호와의 궤를 빼앗깁니다. 엘리 시대는 이렇게 정의할 수 있습니다. 여호와의 궤를 빼앗긴 시대입니다. 그래서 그 시대가 저물게 됩니다. 그 시대가 망하게 됩니다. 그 시대의 사람들의 마음이 무너지게 됩니다. 왜냐하면 여호와의 궤는 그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 삶의 중심이었기 때문입니다. 누구에게나 삶의 중심이 있습니다. 자기 자녀가 삶의 중심인 사람은 자녀의 삶이 위태로울 때 나의 삶도 망가집니다. 나의 명예, 나의 이름이 중심인 사람은 내 이름이 더럽혀질 때 나도 망가집니다. 누구에게나 그 중심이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묻고 싶습니다. 나의 삶의 중심은 어떤 것입니까? 엘리 시대의 중심이 하나님의 궤, 여호와의 궤에 있었는데 이 궤를 빼앗김으로 옛 시대는 문을 닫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됩니다. 그 시작을 이 절을 이렇게 얘기하죠. 궤가, 여호와의 궤가 기럇 여아림에 들어간 날로부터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새로운 시대가 막 시작되면 금방 꽃 피어야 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사무엘의 시대는 하나님의 궤가 돌아온 다음에도 이십 년 동안이나 사실 시작되지 않습니다. 이 절에 보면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성경도 이십 년이 짧은 시간이 아니라는 걸 압니다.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는 것은 이처럼 오랜 동안의 일종의 진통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해산하기 위해서는 기다리는 시간이 있어야 된다는 거죠. 옛 시대는 엘리의 시대입니다. 새로운 시대 New Era는 사무엘의 시대입니다. 옛 시대는 여호와의 궤를 빼앗김으로 저물어 갑니다. 사무엘의 시대는 여호와의 궤가 돌아옴으로 꽃 피어갑니다. 엘리의 시대와 사무엘의 시대가 이렇게 나뉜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새로운 시대를 맞이하는 혹은 오게 하는 그 어두운 시간들, 그 어두운 시절들의 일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입니다. 엘리 시대는 저물고 블레셋과의 전쟁에서는 패하고 수만 명이 죽음을 당합니다. 그 패전의 소식을 듣고 이스라엘의 영적인 지도자, 최고 지도자인 엘리가 그 자리에서 죽습니다. 엘리 아들들이 그 리더십을 승계해서 사사로서 이스라엘을 끌어가야 하는데 엘리 아들들은 전쟁터에서 다 죽습니다. 이스라엘은 대가 끊긴 것입니다. 거대한 어두움이 이스라엘을 집어삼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것을 바로 빛을 밝히거나 새로운 문을 여시지 않습니다. 이십 년을 견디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이십 년 동안 우리가 아는 새로운 시대를 열 새로운 사람 사무엘은 이십 년 동안 성장합니다. 거룩한 기대를 품어도 그 기대가 곧바로 우리가 쓸 수 있는 나무로 자라나는 것이 아닙니다. 오랜 시간이 필요합니다. 사무엘이 자라는데도 오랜 시간이 지났습니다. 이십 년이 지나갔는데 여전히 하나님의 언약궤는 기럇 여아림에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때 이스라엘 사람들은 어떻게 했나요? 아주 성경은 분명하지만 짧게 얘기합니다. 이스라엘의 온 족속들이, 즉 모든 사람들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여러분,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여호와를 사모해야 했습니다. 사모하다라는 단어는 어떤 뜻인가요? 한자어 뜻을 가지고 있는 우리말로는 애틋한 마음으로 생각하는 것이 사모하는 것입니다. 아주 끓는, 간절하게 내 마음이 끊어질 듯한 마음으로 그리워하는 것이 사모하는 것입니다. 사모하는 게 쉬운 게 아닙니다. 애틋한 마음이 있어야 하고 내 안에 장부가 끊어지는 것 같은 간절함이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이 사모함을 매우 귀중하게 여기십니다. 여러분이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지니고 계신 분들이 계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믿음 안에 서기로 결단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한 분들은 어려운 때일수록 애틋하게 하나님을 사모해야 합니다. 어려운 때일수록 간절하게 하나님을 그리워해야 합니다. 사모하다라는 히브리어 단어가 갖고 있는 근본적인 뜻은 애통하다라는 의미였습니다.
애통하는 것은 어떤 것인가요? 끊어지는 슬픔의 마음을 지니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인데 어떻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지 못합니까? 하나님의 언약궤를 어떻게 빼앗겼습니까? 하나님의 언약궤가 스스로 돌아오셨는데 어떻게 있어야 할 자리, 거룩한 성소에 하나님의 궤가 서 있지 않습니까? 그 애통함을 느낄 수 있는 충분한 시간을 이십 년 동안 주셨다는 것입니다. 사무엘이 드디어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 시작합니다. 말하기 시작합니다. 삼 절에 이렇게 되어 있죠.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 말하여 이르되. 공개적으로 처음 선지자로서 사사로서 사무엘이 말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얘기하죠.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전심은 무엇인가요? 모든 마음입니다. 진짜로, 진실로 참되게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 신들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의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여호와만을 섬기라. 이것이 사무엘이 이스라엘에게 도전한 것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사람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사무엘이 도전합니다. 이스라엘 사람으로 태어나도 혈연으로 내 핏줄로 이스라엘 사람이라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진다는 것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하나님만을 섬기라고 도전합니다. 이 도전은 출애굽기에 아주 분명히 기록되어 있는, 아니 창세기로부터 신명기까지 오경이 기록되어 있는 모세의 도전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서를 연구하는 구약학자들은 사무엘의 역할과 모세의 역할을 서로 비교해서 설명하려 한다고 제가 설명해 드렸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가장 어렵고 힘든 때가 하나님께서 새로운 시대를 여실 때입니다. 그러나 그 새로운 시대는 그냥 여는 게 아니고 새로운 시대를 여실 사람을 선택하시고 훈련하시고 자라나도록 기다려주시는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사무엘상에서는 이십 년이라고 아주 분명하게 기한을 못 박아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살다가 어렵고 힘들 때가 있습니다. 앞이 보이지 않을 때도 많습니다. 그때 우리는 반드시 하나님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는 그러한 기간으로 활용해야 합니다. 어렵고 힘들고 앞이 보이지 않을 때 누군가는 깨어서 기도해야 하고, 누군가는 말씀을 붙잡고 씨름해야 하고, 누군가는 애통하고 울면서 하나님의 긍휼이 임하도록 하나님께 요청해야 합니다. 삼 절에서 분명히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들이 해야 될 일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사모하라는 도전입니다. 두 번째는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도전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만 섬기라는 도전입니다. 사모하라, 돌아오라, 섬기라. 이 일을 통해서 마치 종교개혁자들이 낡아진 옛 시대, 캐톨릭의 시대를 저물게 한 것처럼 새로운 변화가 일어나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새로운 변화를 일으킨 것은 예수님과 함께 있던 제자들이었습니다. 함께 있던 제자들 중에 우리는 베드로의 이름을 기억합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베드로가 부활하신 주님의 역사를 체험하고 나서 처음으로 행했던 일들에 대해서 적고 있습니다. 일 절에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구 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구 시가 돼서 기도 시간이 되었습니다. 즉 유대인들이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죠. 어, 저녁에, 아침에, 정오에 기도하는데 이때는 오후 기도 시간입니다. 우리로 따지면 오후 한 세 시에서 조금 지나간 시간일 것입니다. 오후 세 시경에 정해진 시간에 기도하러 어디로 올라갔죠? 성전에 올라갔습니다. 하나님의 궤가 엘리의 시대 가운데 이스라엘의 중심이었던 것처럼 예수님의 시대에는, 베드로와 그 제자들의 시대에는 성전이 중심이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궤가 있을 자리를 찾은 것입니다. 여러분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다윗과 솔로몬 이 두 사람 아버지와 아들에 의해서 아름다운 예루살렘 성전이 지어집니다. 그곳에 성소에 하나님의 궤가 놓여졌습니다. 그래서 그 성전에 올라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궤는 하나님의 함께하심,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성전에 올라가면서 새로운 사람을 만납니다. 이 절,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그에 대해서 아는 것은 나면서부터 장애를 안게 된 사람, 걷지 못했습니다. 어려움이 많았겠죠? 사람들이 그를 메고 성전 앞으로 왔습니다. 성전 앞으로 온 이유는 어떤 것인가요? 성전은 왜 가는 것인가요? 하나님 앞에 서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을 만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의 죄를 씻기 위해 제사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이 나에게 새로운 날을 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내 인생 가운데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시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 사람은 성전 문 앞에 왜 갔나요? 구걸하기 위해서 갔습니다. 이 절에 보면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성전 문 앞에 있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죠. 하나님의 성전이 왜 존재하는가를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에게 누구나 진짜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 없는 사람은 없겠죠. 그런데 삶에서 그냥 두고 봐도 평생 지니고 다녀도 될 문제가 있고 평생 지니면 안 될 문제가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진짜 문제를 좀 바라보시라고 말씀드려왔습니다. 일종의 저는 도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는다는 것, 그리스도로 산다는 것, 지금 주일에 하나님 앞에 지금 서 있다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그 날카롭고 분명하고 진리의 눈으로 우리의 진짜 문제를 보기 위해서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나면서부터 어려움을 겪은 이분의 진짜 문제는 어떤 것인가요? 육신의 문제가 큰 문제였을 것입니다. 어려서부터 그는 큰 상처가 있었을 것이고 그걸로 좌절했을 것이고 그것이 그의 열등감이 될 수도 있었을 것이고 그의 지금 찌그러진 성품이 될 수도 있습니다. 어떤 것이든 문제가 있었을 것입니다.
근데 주변 사람들이 본 문제는 무엇인가? 먹고 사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그를 성전 문 앞에 둔 것입니다. 성전 문 앞에 서서 생계를 해결하는 것도 귀한 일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에게, 하나님의 자녀에게 그것만 해결하도록 도우실까요? 하나님은 그 마음의 문제를 해결하기를 원치 않으셨을까요? 성전을 오가는 그 수많은 사람들이 아침에, 점심에, 저녁에 기도하러 가는 사람들이 수천 명이 이 사람이 지닌 문제가 진짜 무엇인지를 보고 해결하도록 도전할 수 있지 않았을까요? 엘리야 시대 하나님의 궤가 제 역할을 못해서 엘리야 시대가 무너졌습니다. 예수님의 시대는 성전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해서 성전이 무너졌습니다. 여전히 성전 앞에 이 사람은 있지만 인생의 진짜 문제를 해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떠하십니까? 예수님의 시대 성전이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와 제자들의 사역 이후로 지금 우리가 형성하고 있는 성광교회 믿음의 공동체가 되었습니다. 우리는 교회라고 부릅니다. 교회는 여전히 여러분의 눈앞에 있지만, 교회는 여전히 지금 우리 안에 있지만, 여러분의 진짜 문제는 어디에 있습니까? 누군가 진짜 문제를 가지고 오늘도 눈물 흘리고 애통하고 좌절하고 숨을 끊고 싶어 한다면, 여전히 교회는 방방곡곡에 있지만, 주일 수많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지금 예배드리고 있지만 어떤 일이 있습니까? 삼 절에 보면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들어가려고 하다가 그 사람을 보게 됩니다. 성전 문 앞에 앉아있지만 그는 여전히 자기의 진짜 문제, 육신의 문제나 영혼의 문제가 아니고 생계의 문제 때문에 구걸하고 있습니다. 사 절 같이 읽어볼까요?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하니. 성전 앞에 구걸하는 사람은 지나가는 사람도 대충 봤을 것 같습니다. 늘 있던 사람이니까. 우린 늘 있던 것에 주목하지 않습니다. 아마 베드로와 요한은 그 길에서 이 사람을 처음 봤던 것 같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그들은 예루살렘에 머물렀던 시간이 오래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주목했습니다. 주목한 건 뭔가요? 눈을 뜨고 보는 것입니다. 관심을 두고 보는 것입니다. 마음을 집중하고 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목하십니까? 주목하는 마음이 없으면 우리를 돌아보고 하나님 앞에서 다시 서야 합니다. 지금 이 사람에게 무엇이 충격이었습니까? 베드로와 요한이 그를 주목해서 봤습니다. 또 한마디 하죠. 우리를 보라 명령합니다. 원어로 보면 간단하게 보라, 보라.
보라입니다. 주목하는 건 뭔가요? 보는 것입니다. 이 사람한테 유한 것도 뭔가요? 보는 것입니다. 전 여러분에게 이것이 영적인 도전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를 주목하여 본 것, 입을 열어 나를 보라! 도전한 것, 영적인 도전이었습니다. 이 도전 앞에 누가 응답할 수 있나요? 아직 이 사람은 응답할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성전 앞에서 매일 나가 있었지만 하나님을 사모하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의 삶에 변화가 없을 것이라고 지레 짐작했을 것입니다. 그의 미래도 마찬가지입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서는 분명하게 지금 성전이 예루살렘에 자리 잡고 있었고 그 자리에 여전히 있지만 예수님의 시대 유대인들이 주목하지 않는다고 비판하는 것입니다. 성전이 있지만 헛것을 보고 있다고 지금 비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대교의 시대는 옛 시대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도 유대교의 성전처럼 엘레 시대 하나님에게처럼 그런 취급을 받는다면 옛 시대로 넘어갈 것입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모하는 이들이 이 자리에 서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의 영적인 관심이 어디 있나요? 인생의 관심이 어디 있나요? 지어져 있는 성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의 주인이신 보이지 않는 하나님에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에게는 지나다니는 사람들의 손이었습니다. 손이 주머니에 들어가서 전대로 들어가서 얼마를 주는가 하는 것이었습니다. 저는 이 사람의 인생을 영적인 관심이 없는 인생이라고 정의해드렸습니다. 새로운 시대를 열기 위해서 사무엘의 시대, 하나님은 세 가지로 도전합니다. 하나님을 사모해야 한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한다. 그리고 하나님을 섬겨야 한다. 이 세 가지는 신앙의 원칙이 아닌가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이렇게 기도하시기를 좀 요청하려고 합니다. 하나님, 성광교회 앞을 지나는 사람들이 영적인 도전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광교회 안에 들어와서 어떤 이유 때문인지 이 자리에 머무는 사람들이 영적인 도전 앞에 서기를 원합니다. 아니, 성광교회가, 성광교회에 속한 성도들이 영적인 관심에 눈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야 누구든지 성광교회 공동체에 오게 되면, 만나게 되면, 경험하게 되면 영적으로 깨어나서 영적인 도전 앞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성광교회가 이런 교회가 되는 것이 하나님께서 성광교회를 세우신 귀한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이 뜻을 위해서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인생이 되기를 원합니다. 이 뜻이 어떻게 실현되는지를 기대하면서 우리 생에 주어진 시간 동안 성광교회에 나와서 그것들을 보시는 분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주목해야 합니다. 관심을 가지고 마음을 가지고 집중해서 봐야 합니다. 주목하면 보일 것입니다. 주목하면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저는 이것이 믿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이것이 사무엘을 통해서 새로운 시대를 여시고 베드로와 바울을 통해서 부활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후의 시대, 부활의 시대를 열어간 하나님의 역사라고 저는 생각하고 배웠고 또 지금 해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성광교회와 더불어서 이 귀한 부활하신 그리스도와 동행하는 한 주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합니다.